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뭐래요, 엄마?
어, 되게 길게 나온다.
꾀를 부리지 않고 견실한 방법으로 신용을 얻는 실천가입니다.
어. 어.
전문적인 일에 재능을 발휘하십시오. 개성이 강하고 인자한 배우자가 좋대.
어디 있어, 그런 사람?
수상의 특징, 태양선이 운명선과 함께 힘차게 발달하여 최길상의 손금으로 어린 시절부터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좋은 가정환경 속에서 생활하며 친구와 이웃의 도움과 인기가 따릅니다.
어. 어.
성장하여 사회생활에서도 신망이 두터워 승승장구하는 발전이 계속되어 화려하고 후회 없는 한평생을 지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그거 화려하고 후회 없는 인생.
음, 후회 없는 인생 맞다.
나는 매우 솔직담백하고 악의가 없대.
오.
정의파래. 큰 소리도 잘 치고 행동도 민첩하며 남의 일에 흥분도 잘하고 헌신적입니다.
오. 헌신적이래?
어, 왜?
어, 그래.
지금 하는 일도 변경하지 말고 꾸준히 정진하래.
야, 니네 뭐 먹을래? 이거 뭐야? 간식.
어?
어떻게 하지?
그러셨구나. 와, 근데 저분 완전 이름까지 딱 알고 헤라님이시네요. 이러고. 근데 보통은 이름까지 알기 쉽지 않거든요.
저, 저 유튜브 이러는데.
어, 어, 어.
어떻게 알아보지? 나 선글라스 때문에.
엄마는 못 알아볼 수가 없다니까요. 어, 엄마, 우리 이거 먹어볼까요?
이거 먹어볼까?
어, 이거 하나 사서 나눠 먹자.
그래. 체다 모짜 스틱도 하나. 체다 모짜 스틱. 체다 모짜 스틱이요.
응?
네.
아, 혹시 구독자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엄마, 어떻게 된 거예요?
몰라. 야, 이상하다.
이런 다니고 요즘에 그냥 다녀 그냥 기본이야, 기본.
대박, 너무 신기해.
위대한 이슈 보시는 거예요? 아, 네.
아, 엄마 옆에 다닐 때 너무 누추하게 다니면 안 되겠어요.
이제 엄마 관리하셔야 돼요.
갇혀 입어.
예, 아까 저기
나의 늘 갇혀 있는 모습.
그냥 정말 지나가다가 그냥
엄마 이거 마스크 썼는데도?
어! 엄마 심지어 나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응.
이러면서.
근데 엄마가 선글라스 낀 화면이 또 많기는 하더라.
나 되게 웃긴다 이거 진짜. 수상의 특징 있잖아 맨 밑에.
응.
그게 이제 마음의 최완결판인데
좀, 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난 정확한 것 같아.
좀 나랑 다른데?
이렇게 얘기했어.
음.
화려하고 후회 없는
봐봐, 오늘도 두 번이, 두 명이나 알아봤잖아.
화려하고 후회 없는 한평생을 지낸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입고 싶은 건 다 입고 남 눈치 안 본다 이 말이야.
음.
아, 그건 맞았어.
와. 그래도 이번에, 이번에 뭔가 그 부분이 정확하구나. 쭈 이것도 먹어볼래?
너는
음, 근데.
쭈 이것도 먹어봐.
음.
나 이거 벨트.
아, 잠깐. 리즈니 자꾸 자기 거 읽어보래.
감정 내거 감정.
아, 싫어요.
아, 엄마 드려 기다려.
아, 잠깐만요. 아, 아 엄마 제 거 먼저 읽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기하라고.
아우.
대성 안 돼요, 쭈?
엄마 저도
실업 예능계에서 대성한 되잖아.
응, 예능계.
실업 예능? 어, 맞네.
그럼 맞잖아 너.
실업 예능.
앞으로 대성할 예정이잖아.
뭐래요?
오, 맞아.
맞아요, 엄마?
지능선이 강하대, 언니.
어, 지능성이 특히 강해 일을 처리하는데 순발력이 빠르고 판단력도 신속하며 제가 그랬지 빙의만 안 올라오면
오.
음.
망설임이 없이 즉시 실천에 옮깁니다. 독립심과 의지가 강하고 매사를 이지적으로 판단하여 어떠한 일도 성공시키는 활동가로 활동가 맞잖아.
음, 맞아요.
정치나 실업계통에서는 큰 인물 많고 여장부나 가정의 생계를 책임진 여성도 많고
아,
대박이다.
그렇지 맞네 맞네.
이거 완전 정확하네.
너도 이제 앞으로 여장부가 돼야 되니까.
엄마, 이거 저 아직 안 읽어봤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구겨졌어?
자기는 안 읽어보고 날 줬어. 다른 거는 다 이제 흐름이고 맨 끝에 이 수상의 특징.
엄마, 좋은 거 나오, 수상해 주세요. 좋은 거 나오면 맞다고 해주시고, 안 좋은 거 나오면 틀린 것 같다고 해주세요.
시끄러워.
생명선이 튼튼하대, 언니.
어?
생명선이 튼튼해.
생명선이 튼튼하게 잘 발달돼 있으면 원, 원기가 충만한 용기가 있고 힘찬 활동을 하여도 피곤을 모르는 강인한
강인한 생명.
잘 맞아요.
체력.
맞아요.
강인한 체력. 딱 맞네.
맞아요.
어떠한 일도 적극적인 전진만이 있습니다. 그렇지. 제가 그게 있어. 다만 성급, 성급,
그 뭐야?
성급하다.
야망, 저항 등의 의미가 있어 주변 사람과 조화가 잘 안 돼 실패의 맛을 볼 수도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어떡해. 나 좋아 안 된대.
아니야. 이거를 그러니까 넌 날 만나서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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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공부로 저기가 되면 실패의 맛을 볼 수도 있는 사람이
음.
아.
그치 한 번 했잖아요.
있습니다.
성급해서 결혼 한 번 했어요.
아, 그러네, 그러네.
결혼은 어 이제 그만해.
아, 성그, 어.
응. 쓸데없는 야망 엄마 아빠를 돕겠다고. <laughs> 지 역할임도 못하는 주제에 피곤한 야망을 부리지 말고 어, 마음을 인정을 해야지 이렇게 저항하면 안 되고 그것만 하면 넌 되겠어.
음, 맞아요.
엄마.
아, 잠시만요. 애정설 잠깐 볼까요?
애정선
이성의 눈뜸이 쉽지 않은 나. 너무 빨랐는데 이상하네. 한 번 달아오르면 애정의 표현이 직접적이고, 아, 순박한 사람.
어 열렬하고
아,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헤어지려고 했는데도, 음, 맞아요, 맞아요.
열렬하고 끈질기게 지속한대.
그런 거 좀 있어요.
아 이거 누가 적었니?
이거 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아우.
야, 맞더라.
부부 생활은 개성이 강해 대부분 원만치 못하다. <laughs> 배우자는 순수하고 솔직한 이성이 어울립니다.
오.
아 진짜 순수한 사람 만나주기로 했어.
아우, 순수한 사람 어디 가서 만나요, 엄마? 그게 문제야.
야, 난 노년에 비만 조심하래.
노년의 비만.
비만 조심하고 잠은 충분히 자래.
나는 이게 뭐가 문제로 주로 나왔냐.
엄마,
배우 아
뭐래요, 엄마?
이게 틀렸어. 배우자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 <laughs> 두 번이나 갔다 오고 많이 변했는데 변함없는 사랑 아우 씨.
아, 이거 못 믿겠네.
야! 열이 확 받아요.
엄마 영채님 영 영채님 영채님
두 번 돌싱이야.
아,
변함없는 사랑 영채님.
그렇지. 영채님 오신다면 변함없는
아.
응.
사랑인데 아니 이게 저거잖아. 애정 결혼이니까 이성 간에 일찍 결혼하게 되면 맞네.
그러니까.
연령차가 많을수록 좋, 좋긴 개뿔이죠.
음 아니야 언니 아 언니래.
언니, 언니.
서른 살 서른 살 어린 남자 만날 거잖아요. 연령차가 많으면 좋은 거지.
아우 이제 안 될 것 같아.
안 돼요? 왜?
눈에 찰 수가 없, 아.
이걸 보면 어떤 남자가 날 좋아하겠어.
정말 좋아하죠.
왜냐면 여, 왜냐면 엄마 연하들은 누나가 지켜주길 바라잖아요.
그래.
근데 그 지켜주는 거 이전에 저를 때릴
그런데 여자.
때릴까?
거야.